자, 디자이너 일기 첫 번째, 디자이너 다이어리 첫 번째, The Fellowship of the Ring 트릭테이킹 게임. 최근에, 아주 최근에 한글판이 출시된 게임이죠. 반지의 제왕, 이 반지 원정대 파트로 트릭테이킹 게임 만든 거예요.
음. 아, 기대된다.
자, 요 게임을 만든 디자이너가 쓴 디자이너 일기를 읽어봅시다. 반지 원정대 트릭테이킹 게임은 반지의 제왕 첫 번째 파트를 바탕으로 만든 협력형 트릭테이킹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중간계의 캐릭터, 사건, 장소를 탐험하는 18개의 챕터를 여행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하는데요. 각 챕터는 캐릭터의 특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승패를 결정하는 여러 트릭으로 구성이 됩니다. 협력 게임이다. 자, 시작은 어떻게 되었냐? 게임은 조그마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두 가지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트릭테이킹 게임을 적절한 테마로 만들 수가 있을까? 그리고 반지의 제왕 트릭테이킹 게임은 어떤 모습일까? 이 두 가지 질문을 머릿속에 갖고 있었다고 하고요. 대부분 트릭테이킹 게임에는 테마가 있지만 스토리나 모험을 보다는 그냥 전통적인 이제 클럽이나 다이아몬드 같은 요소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트릭테이킹 게임에 테마가 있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쵸.
트릭테이킹 게임과 톨킨을 평생 사랑해온 팬으로서 저는 플레이어가 이 장대한 걸작에 깊이 몰입할 수 있는 정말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에 아이를 학교에서 기다리다가, 아, 이게 부모라면 다 알 수 있는 <laughs> 아이를 기다리는 그동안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카드 덱이랑 그 카드의 슈트, 무늬가 중간계라는 세계를 형성한다면 플레이어는 그 중간계에서 캐릭터같이 행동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자연스럽게 책의 스토리와 맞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를 냈다고 합니다.
오. 오호.
아, 이거 간달프 그림이래요, 이거. 간달프 그림. <laughs>
<laughs> 귀엽네. 아니, 수염이 왜 턱 밑에만 있지?
네. 아, 잘 자랐나 보지.
어허.
여기 보여요? 검 같은 거 보입니까? 여기 조그마한 거.
어.
자, 그래서 프로토타입을 제작하고 테스트한 후에 아이디어는 여전히 유지가 되었습니다. 기본 슈트를 언덕, 숲, 산, 그림자 같이 카드 플레이의 중간계의 이제 느낌을, 질감을 부여했고, 친숙한 캐릭터를 통해 가지고 플레이어가 캐릭터의 목표를 더 쉽게 배울 수 있게 했습니다. 게임의 협력적인 측면은 반지 제왕과 적합했습니다. 반지 제왕은 협력해가지고 함께 나아가는 스토리니까요. 원정대가. 그래서 각 캐릭터는 손에 달성해야 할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게임의 핵심으로 삼았다고 하고요.
음.
이렇게 캐릭터 카드 따로 있어요. 캐릭터 카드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네.
캐릭터마다 어떤 미션이 있는 거죠. 뭔가 목적이 있는 것 같고.
아하. 개인 목표들이 있구나.
그만큼 뭔가 서로 다른 특징이 있겠죠. 여기 아래 보면은.
네.
자, 반지가 출발하다. 슈트와 캐릭터를 분류한 뒤에 원정대의 멤버를 디자인하고 마운트 둠, 운명의 산으로 떠났지만 뭔가 빠진 것 같다. 손을 잡기 전에 플레이어들 사이, 그러니까 핸드를 받기 전에 플레이어 사이에 카드를 전달하는 메커니즘이 작업하면서 캐릭터에 좀 더 사실적인 디테일을 추가할 수 있었다.
음흠.
예를 들면 레골라스랑 김리는 서로 뭔가 콤비가 맞아야 하는 캐릭터니까 서로 뭔가 인터랙션이 있어야 한다.
음. 아하.
그래서 캐릭 선택을 과정, 캐릭을 내가 고르나 봐요. 플레이하기 전에. 자기 패를 받은 다음에 뭔가 캐릭을 고르나 봅니다. 그래서 그 캐릭터를 고르는 걸 통해 가지고 자기 패, 손패에 어떤 정보를 줄 수 있고 그런 단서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니까 이게 좋다. 이게 손패 카드인 것 같고요.
음흠.
캐릭을 선택하는 것과 카드 교환하는 것을 이제 처음에 하게 되면 플레이어가 의사소통을 위해서 충분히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운의 요소를 완화시킬 수 있다.
음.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트릭테이킹 게임처럼 게임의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반지의 제왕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여정은 결코 순조롭지 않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Enter the Rings, 반지를 통과하라? 아무튼 반지 무늬가 있대요. 반지 슈트 무늬 중에서. 근데 반지 슈트 중에서 1번 반지 슈트는, 1번 카드는 절대 반지, one ring인 거죠.
아하.
가장 강력하다. 절대 반지를 손에 받은 플레이어는 무조건 프로도 역할을 맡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게임에서 프로도의 역할은 확고해졌어요. 그는 기본적으로 반지 카드를 얻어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가 항상 반지 카드에 제일 강력한 1번 카드를 들고 있으니까 그걸 먼저 내버리면은 쉽게 반지 카드를 모을 거 아니에요. 트럼프 카드를.
네.
그니까 그걸 쉽게 하지 못하기 위해서 게임에서 반지가 처음 나올 때까지 반지를 리드할 수 없다라고 규칙을 했대요.
아. 그러니까 반지가 좀 특수 카드인가 보네요.
반지가 트럼프 카드, 트럼프 무늬인데 반지 무늬가 근데 그 반지의 제일 센 카드, 절대 반지를 프로도가 갖고 있는데 프로도가 그러면 선이 됐을 때 그냥 반지 내면은 리드로 딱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쵸.
반지 카드들이 쭉 트럼프가 그렇게 쭉 뽑는 거를 못하도록 마치 하트 게임에서처럼 하트가 깨지기 전까지 하트를 못 리드하는 거와 같이 반지 카드가 처음 깨질 때까지는 반지로 리드를 못하게 이제 규칙을 넣었다고 하니까 그 덕분에 반지 카드의 처음 등장이 굉장히 게임의 흐름에 중요하게 돼가지고 실제 반지 전쟁의 주제와 아주 잘 어울렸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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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
라고 하고요. 그래서 많은 회의가 있었다. 저는 새로운 프로토타입을 준비하고 행사장에 갔나봐요. 2022년에 뭔가.
네.
거기에서 두 가지 깨달음을 얻었다. 첫 번째, trick taking에 아주 깊이 뭔가 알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면은 새로운 게임의 규칙과 9명의 캐릭터의 그 목표 같은 걸 동시에 익히는 게 어렵다. 즉, 진입장벽이 높다 라는 거. 그리고 이건 뭐야? 영어로 보자. 테일러 라이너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게임 디자이너면서도 그의 유명한 게임과 그리고 유튜브 채널이 있대요. 유튜브 트릭테이킹 테이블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대요.
아.
<laughs> 트릭테이킹 유튜버네.
아. 어 야, 트릭테이킹 전문 채널?
그러네. 그는 완벽한 개발자였다.
너무 신기한데?
이 게임에. 그래서 뭔가 같이 공동 작업을 했나봐요.
예.
그래서 게임 디자인과 개발의 마지막 단계는 밸런스를 잘 맞추려고 했다. 그래서 캠페인은 플레이어가 모든 캐릭터와 함께 <clears throat> 전체 스토리를 직접 경험하는 것처럼 느껴야 했지만 단순히 책을 따라가는 스타일을 하는 건 아니었다. 레거시 스타일로. 그래서 아까 말했던 그 테일러라는 사람의 열정과 <clears throat> 부지런한 테스트에 힘입어가지고 게임을 18개의 챕터로 쪼갰고 단계별로 step by step으로, 그러니까 모듈이 추가되면서 뭔가 점점점 게임을 배워가는 방식으로 구성을 했나봐요.
음. 어허.
그러면서 후반부에 가지고는 이제 어려운 도전 과제와 약간 반전 같은 것을 넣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무작위로 캐릭을 고르는 규칙이라던가 2인용 게임 규칙 혹은 솔로 플레이 규칙 같은 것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반지 커다란 one ring. 평의회, 오피스도. 기본적으로 내 평생 동안 나에게 중요했던 이야기를 반지전쟁이라고 하는 그 스토리를 trick-taking 카드 게임과 결합시키는 것은 놀라운 여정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여기에 아스무디의 전체 팀과 이 게임을 멋지게 보이게 해준 재능 있는 사람들의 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하다는 얘기죠. 수년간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테스트해주신 모든 분들, 앞으로 수년 동안 중간계와 trick-taking을 결합하는 저의 탐구에 함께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브라이언 본뮬러 작가의 마지막 사진으로 끝입니다.
이야.
여기까지가 반지의 제왕 trick-taking 카드 게임을 개발하신 분의 디자이너 다이어리였습니다.
예. 일단 여기 그 아까 그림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간달프 그린 그림을 보면 칼에 Go 프로도라고 써 있어요.
<laughs> 아, Go 프로도 맞네.
아. <laughs>
<laughs> 가라 프로도. <laughs>
어 그 뭐 "프로도 화이팅!" 막 이런 식으로. 아 너무 귀여운 거야.
요 칼이 아닌가? 뭔가 다른 건가? 아무튼.
예, 칼 맞을 거예요.
<laughs>
이제 원작에서 그 엘프 칼을 프로도가 봤는데 그 칼로 거미를 물리친다든가 했던 게 있었거든요.
이거 보니까 내가 보기엔 작가의 아들이 그린 것 같아. 이름이 작가 성이랑 똑같아, 성이.
음. 아 귀여워. 약간 느낌이 그 뭐죠? 더 스페이스 크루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거기에 인제 테마가 이런 반지의 원정대 테마라고 생각을 해 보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곧장 샀습니다. 아, 곧장 샀어요.
이야. 트릭 테이킹이 도대체 어디까지 발전할 것인가.
테마 있는 게임 너무 좋아.
저는 예. 저는 개인적으로 트릭 테이킹 자체가 약간 스페이스 크루 나왔을 때 그게 너무 트릭 테이킹 모음집이라서 '더 이상 trick taking은 나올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매년, 매년 정말 놀라운 트릭 테이킹 게임이 계속 나오면서 아 정말 진짜 '트릭 테이킹은 정말 대단하다.'
그럴 리 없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새로운 게 나옵니다.
음.